영천시 금호읍 원재리 마을 주민 오십여 명이 지난 십칠 일 마을 회관 앞에서 변전소 건립 반대 집회를 가졌습니다. 주민들은 철도 소음으로 마을 주민들이 각종 피해를 입고 있는 데다 고압 변전소마저 설치되면 마을은 황폐화된다며 변전소를 마을 주변에서 산속으로 옮겨 설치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. 또한 변전소가 마을에 들어설 경우 전자파 위험과 함께 지가 하락 등 주민 생존권 피해가 우려된다며 변전소를 이전해 주민들에게 피해가 없도록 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. 배인호 원재리장은 주민 동의 없이 마을 주변에 고압 변전소를 설치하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다며 주민들이 대체 부지까지 제시했는데도 불구하고 현 위치에 변전소를 건립하겠다고 하면 주민들은 생존권 보장을 위해 변전소 설치 반대 운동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.
한국철도 왜 여기 주민이 거주하는 곳에.